실제로 이제 지금 또 여기서 이제 뭐 시장이 이제 과일 시장 이런 것들이 이제 예, 오일장 이제 이런 것들이 열리는데, 어, 과거에는 여기 또 중세 때 약초 시장이 있었고, 로마 시대 때는 공회장이 있던 곳입니다. 공회장. 그, 어, 흔히 이제 공회장을 포룸이라고 하죠. 포룸. 예. 어, 포룸은 고대 로마 시대 때 도시의 가장 중심지가 바로 포룸이에요. 정치적, 행정적, 상업적, 도시 사회 활동의 가장 중심지가 바로 포룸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이제 공회장, 예, 보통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예.
제일 그랬어.
어, 고대 로마 시대 때 이 베로나, 도시 베로나의 가장 중심이 바로 이곳이었죠.
걔는 시선을 의식했다니까.
여기 보시면, 예, 아주 화려한 건축물도 있고, 날개 달린 사자 보이시죠?
네.
자, 날개 달린 사자는 성경책을 들고 있고, 날개 달린 사자는 누구를 상징한다? 예, 마가, 마가 정의를 상징하죠. 예, 이태리 말로는 어, 마르코입니다. 산 마르코. 예. 저 날개 달린 사자, 예, 마가를 상징하는 날개 달린 사자는 바로 베네치아 공화국을 상징합니다. 베네치아 공화국의 수호성이니, 베네치아 가시면 오늘 저 날개 달린 사자를 정말 많이 보실 겁니다. 예. 그 베네치아 상징하는 마카가 왜 여기 있는가? 역시 베네치아 공화국이 가장 전성기 때 잘 나갔을 때 이곳까지, 아까 뭐 베르가모도 보셨는데 이곳까지 다 베네치아가 지배했었다라는 것을 저 날개 달린 사자의 조각상을 보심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예, 이 건물도 보시면요, 예, 정말 역사성이 느껴지죠. 어, 이 벽면의 프레스코나 이런 것들이 어, 예, 아주 잘 남겨져 있습니다. 예, 십일, 십이 세기경에 만들어진, 예, 어, 전형적인 중세의, 예, 베로나의 건축물의, 예, 건축의 양식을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고 계시죠. 예. 자, 사진도 다 찍으셨고, 그럼.